갑자기 그 여행은 아니고 그 1박 2일로 시간이 나서 저번에 일본을 한번 갔다 오긴 했는데 그 일본에서 일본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갑자기 마련된 거예요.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친구가 같이 있습니다. 환영해 주세요. 같이 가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그거 거의 처음 도쿄에 가는데요. 지금 막 되게 설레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되게 가서 뭘 해야 될지 막 생각하고 있는데 기분이 너무 좋네요. 가서 열심히 이것저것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그럴 생각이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우리 지금 출발 여기 김포공항이고 인천공항은 아니고 김포공항에서 출발하고 나서 도착할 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여행도 기대해 주세요.
예.
자, 이제 드디어 탑승하기 1분 전 이제 탑승을 할 겁니다.
손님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take off soon. Please fasten your seatbelt.
皆様にご案内いたします。その飛行機まもなく離陸いたします。今一度シートベルトをお確かめください。
출발한 지 한 20분쯤 됐고 생각보다 되게 조금밖에 안 걸리네요. 1시간 40분? 1시간 30분? 그 정도 걸린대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 가는 거랑 확실히 빨라.
기내식 주고 기내식 먹고 그리고 이륙하고서 기내식 바로 먹으면 좀 있으면 또 착륙. 아마 조만간에 기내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뭐 후식이고 뿌티첼, 이거는 마들렌. 그래서 이렇게 메뉴가 볶음밥으로 통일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선택을 못하는 거였어. 그래서 저는 그냥 콜라에 볶음밥은 안 먹을 것 같고 그 유명한 뿌티첼 알죠? 뿌티첼 아는 사람은 알 텐데 연약권에 뿌티첼 타입으로 돼 있다는 그 뿌티첼. 우리 학생들은 아마 알 거예요. 요거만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맛있게 잘 먹는데요? 아까 라운지에서 <laughs> 밥을 먹었는데 그래서 기내식은 안 먹을 거라고 하더니 어우, 되게 맛있게 얌얌 잘 먹네요. 맛있어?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어? 아니, 아까 먹었잖아. 아까 기내식은 안 먹는다며. 네, 지금 착륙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그 호텔이 있는 이다바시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이다바시. 한번 갈아탔고 이제 여기로 나가서 B1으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한 45분 정도 하네다 공항에서 걸렸고, 그냥 평범한 지하철역인데 이 역 이름이 이이다바시입니다. 이이다바시. 이제 일로 B1을 찾아서 나가 보겠습니다. 하네다에서 오는 건 그 나리타보다 좀 가깝긴 하지만 그래도 하긴 여행에서 도착해서 호텔까지 가는 건 항상 힘든 여정이군요. 네, 지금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호텔 이름은 여기 보다시피 이이다바시 패밀리 호텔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호텔이라기보다는 가정식, 일본 가정식 집 같은 겁니다. 자, 이제 워낙 특이해서 제가 한번 찍어보려고요. 구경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여기가 층수로 말하면 3층이죠. 보면 신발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2. 최대 12명까지는 잘 수 있는 방 같습니다. 여기에 화장실이 있고 여기가 3층입니다. 그러면 쭉 들어가면 여기가 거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거실도 저기 소파를 펼치면 잠을 잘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 같고요. 사람이 많으면 거실에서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텔레비전이 있고, 이거는 뭔가요? 아, 소파베드 만드는 방법이 써 있네요. 아, 이렇게 해서, 오호, 이불하고, 이것도 이불이네요. 그러면 할 때, 아하, 담요를 사용해라. 그런 거네요. 여기 보니까, 그죠? 소파베드를 만들어 사용할 때는 이 담요를 사용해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소파베드를 이렇게 만들어 사용하면 되고, 여기가 바로 바깥에 육교가 보입니다. 이렇게 딱 열면 바깥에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걸 볼 수 있죠. 네, 문을 닫고, 네, 에어컨은 뭐 기본적으로 있는 거고, 여기 주방 시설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시설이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이 냉장고 안에 있는 음식을 이거를 먹어도 되는지 안 먹어도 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아마 먹어도, 아, 양념이구나. 양념이 있네요. 양념이 이렇게 몇 가지의 양념들이 여기 서랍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하, 이게 음료수가 아니고 양념이네요. 그러면 여기 정수기, 먹고 싶으면 정수기를 사용해서 먹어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저는 4층에서 친구랑 같이 왔으니까 4층에서 자기로 했으니까 제가 자기로 한 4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4층으로 올라가면 그 일본 전통 그 방, 다다미 방이 있습니다. 일단 불을 켜고 다다미 방, 짜잔! 요렇게 다다미 방, 이렇게 다다미 방이 펼쳐져 있습니다. 조기에는 이 소파베드로 만들고 싶을 때 이불들, 기본적인 이불들하고 여기에는 매트리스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이 문을 닫으면 완전히 그 일본 영화에서 보던 그런 문이네요. 열면 짜잔! 아까 3층하고 마찬가지로 바깥에 있는 육교가 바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를 나가보면 밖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나가면 발코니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그 친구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만약에 한국이었으면 그 지나가는 사람들이 여기를 계속 볼 텐데 일본 사람들은 실제로 지나가면서 이쪽을 잘 안 봅니다. 그냥 자기 갈 길 가고, 고기 냄새가 약간 나네. 옆에 고깃집 같은 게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이 연결되어 있고 그 발코니와 함께 문을 닫으면 소리가 이렇게 많이 나진 않네요. 일단 잠그겠습니다. 그리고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이게 4층이니까 5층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5층은 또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야 되고 여기도 당연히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그리고 벽에는 일본답게 일본 애니, 제가 애니를 잘 몰라가지고 여기 손오공인가? 뭐 그런 것도 있고, 이것도 뭔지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 만화책과 그 다음에 모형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세일러문인가? 아, 이거는 그거 카우보이 비밥인가? 아닌가? 뭐죠? 원피스. 아, 원피스, 원피스. 원피스 이런 게 여기 벽에 전시되어 있고, 여기는 5층입니다. 5층도 불을 한번 켜보면 불이, 어휴, 어두워라. 5층 불이 어디 있을까? 5층에 불이, 아, 여기 있네요. 5층에 불을 켰고, 그러면 여기도 다다미 방처럼 되어 있고, 아, 이건 아늑하다. 그래서 여기서 문을 열면, 아, 이쪽으로 여는 게 아니고 이쪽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습니다. 문을 열면 밖에 육교가 고스란히 보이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까 4층 방보다는 방이 좀 좁네요. 근데 좀 아늑하다 이런 느낌? 여기가 5층입니다. 5층은 소파도 있고, 이쪽에 문을 열면 뭐가 있을까요? 아, 여긴 문이 안 열리네. 여기 문이 안 열린다. 여기는, 아, 여기 세탁기하고 그 다음에 세탁기에서 빤 것 같은 여러 가지 베개, 닛, 그리고 타월 이런 게 있네요. 건조기도 되는 세탁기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세탁할 일은 없을 것 같고, 세제도 여기 있네요. 한 12명 정도 맘먹고 있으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일본 집 구조가 좀 독특해서 한번 찍어 봤습니다. 좀 쉬다가 이제 좀 이따가 밖에 나가서 일본의 다른 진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따 봅니다. 바이. 여기는 아키하바라입니다. 그 성덕들의 전당이라고 하는 아키하바라인데, 제가 잘 몰라서 이것도 역시 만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이게 얼마나 가슴 벅찬 일인지를 잘 모르겠고, 근데 주중인데 사람이 엄청나게 많네요. 길을 안내하시오.
친구여, 길을 안내하시오. 글로 가면 됩니까? 길 안내하시오. 아까 실내에 있었는데, 실내에서는 답답해하더니 밖에 나오니까 힘이 펄펄 나는군요. 여기는 아키하바라 JR역입니다. 이제 여기서 시부야로 JR 타고 가겠습니다. 뿅뿅, 시부야에서 만나요.